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재광티비입니다. 아, 오늘부터 새로운 코너로 좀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마재광이 간다 라는 코너인데요. 이름 그대로 이제 마재광이 가는 거죠. 전국의 여러 음식점들, 카페들, 뭐 술집들, 우리 자영업자분들 너무 요즘 힘드신데 힘 좀 내시라고 우리가 지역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어, 지역의 상권을 좀 살려보자는 취지에서 이렇게 여러 곳을 좀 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좀 큰 카페를 왔어요. 카페 겸 레스토랑인데 어, 여긴 잘 되는 거 아니야? 여긴 뭐 큰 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나름대로 또 큰 곳은 큰 곳 나름대로 어, 또 사정이 또 있는 거기 때문에 잘 되는 곳들도, 우리 지역에 이제 잘 되는 곳들도 더 잘 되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장소와 지역을 가리지 않습니다. 예, 뭐 협찬을 받거나 이런 어떤 음식 식대를 좀 지원을 받거나 하는 건 일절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다 백 퍼센트 제 돈으로 <laughs> 사 먹을 거니까 예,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아, 우리 전국에 계신 자영업자 사장님들 메일로, 제가 댓글로, 고정 댓글로 메일 주소를 남길 테니까요. 메일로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가서 적극 홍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상입니다. 이렇게 음식점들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제가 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또 시민분들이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방문을 해주실 것 같아서 오늘부터 제가 한번 먹방을 <laughs> 진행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지금 저쪽에서 우리 아이가 좀 울고 있는데 아주 날것으로 다 <laughs> 전해드리는 거죠. 어, 주문을 하자마자 바로 나왔어요. 근데 이곳이 이제 특이하게 카페와 어, 음식점 두 곳을 같이 이제 운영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 청주 오송의 엘도라도라는 곳입니다. 이미 오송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좀 많이 아실 수 있는데, 예, 더 많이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나오는 음식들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문하자마자 바로 나왔어요. 이게 굉장히 좀 속도가 빠르다는 거 여러분들 또 이거 하나의 강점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두 가지인데 여러분, 해산물 필라프 그리고 까르보나라 이렇게 두 개를 시켰습니다. 근데 지금 저쪽에서 우리 아이가 굉장히 울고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눈치 주면 안 됩니다. 너무 저출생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이제는 아이들이 좀 울어도 양해를 좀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예, 이대로 가다간 정말 <laughs> 우리나라 예, 위험합니다. 이게 웃으면서 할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저출생 고령화가 너무 심해지고 있어서 이제는 정말 도심에서는 아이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아이가 우는 영상까지도 그대로 아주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쪽 손님이라서 제지를 할 수도 없어요, 이런 거는. 자, 한번 아, 시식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해산물인데 아, 해물이 아주 알차게 들어있어요. 예.
음, 맛있습니다. 썸네일 각 나오죠? 네, 자. <laughs> 양도 많고 잠시 음식 흡입 시간을 좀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같이 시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살짝 매운맛이라 까르보나라랑 이렇게 같이 먹으면 또 상쇄가 되니까. 여기서 식사를 하시고 옆에 가서 후식으로 이제 빵을 드시면 금상첨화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 마이크를 놓고 와가지고 생생하게 이 해산물 씹는 소리를 또 못 들려드리는 점, 예, 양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제 입맛에는 딱이네요. 빈말이 아니라 좀, 좀 사실 약간 좀 매운 거를 좋아해서. 자, 여러분, 매운 걸 먹었으니까 이제 또 상쇄시킬 수 있는 까르보나라. 음, 맛있네요. 우리 전국에 계신 자영업자 사장님들 바로 연락 주십시오. 제가 출동하겠습니다. 자영업을 살리는 그날까지 전국 어디든 출동합니다. 면치기를 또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laughs> 아, 맛있습니다. 아, 여기는 여러분 음식도 빨리 나오고 양도 괜찮고 무엇보다 굉장히 맛있네요. 살찌는 소리가 아주 들립니다.
Good! 자, 여러분들 이렇게 아주 즐거운 식사 마쳤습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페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식사를 하시고 옆에 이제 카페 코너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카페 코너로 이동을 해서 영상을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카페 코너로 넘어왔습니다. 아, 엘도라도 카페 코너고요. 아까 촬영을 했던 곳은 이제 레스토랑 코너입니다. 아, 카페 코너에서 뭐 다양한 디저트들이 있어요. 어, 케이크들, 빵 종류들, 이렇게 음료도 있고, 어, 초당 옥수수 라떼 <laughs> 아주 유명하죠. 처음 마셔봐요, 저는 이거를. 예, 초당 옥수수 라떼, 뭐 쪼리풍 라떼, 그리고 우유 생크림 롤 이렇게 주문을 좀 했습니다. 근데 우리 자영업자분들 또 홍보도 좀 해드리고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자는 어떤 그런 일환으로 이렇게 이 코너를 짰는데, <laughs> 아, 본의 아니게 제가 이렇게 아주 호강을 합니다. 예, 물론 뭐 내돈내산이지만 <laughs> 요즘 말로 이제 예, 내 돈 주고 사 먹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평소에는 사실 뭐 이렇게 음, 맛집을 찾아다니지 않거든요, 제가. 예, 그런데 또 이번 기회에 어떻게 보면 뭐 제 자신도 이렇게, 예, 나름대로 풍류랄까요? 이런 걸 좀 즐기는 아주 이 마재광이 간다 이 코너 때문에 앞으로도 이포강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자, 또 왔으니까 예, 먹방 보여드려야죠. 먹방을 또 보여드려야 이곳을 많이 찾아주실 테니까요. 아, 이래서 사람들이 초당 옥수수, 초당 옥수수 하는군요. 음. 아, 맛있네요. 음. 아, 아주 뭐 술술 넘어갑니다. 아, 살찌면 안 되네. <laughs> 음. 초당 옥수수. 자, 이번엔 쪼리풍 라떼. 이건 뭐 근데 사실 보증수표죠, 쪼리풍 라떼는. 음, 더 맛있어. 아, 여기는 정말 가족분들 오셔가지고 식사하시고 여기서 또 커피 한잔 하시고. 음. 아, 그냥 이 두 개를 다 그냥, 아, 우열을 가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 초당 옥수수, 조리풍 라떼. 아, 오송 엘도라도는 정말 이 맛도 갖춘 곳이다. 자, 여러분, 아, 디저트 잘라줘야죠. 또 자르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우, 아주 경쾌하게 썰려요. 예.
바로 시작해야죠, 또 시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예술이네. 음, 세상에. 근데 이게 자를 필요가 없겠네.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렇게 떠먹으면 되네. 칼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야, 진짜 맛있네. 음, 오늘 우리 자영업을 살리자 컨셉인데 제가 살아남고 있네요. <laughs> 야, 기가 막힌데 이거는 정말 맛이. 오늘 한 삼 킬로그램는 찌겠습니다, 여러분. 삼 킬로그램. 음, 음. 아, 근데 사실 여기는 여러분들 뭐 이미 이제 청주 오송 사시는 분들은 다들 아는 곳이고 정말 대형 카페 겸 레스토랑인데 금요일 밤이거든요, 오늘이. 금요일 밤치고는 사실 어, 사람이 많은 편이 아닙니다. 이게 더 많아야 돼요. 어, 여기 계신 분들 또 직원분들도 굉장히 많고 하기 때문에 이게 또 고용 창출 효과도 있는 거고, 이런 대형 카페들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뭐 지금 이 운영하는 비용들이라든지 인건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은 또 이 대형 카페는 대형 카페 나름대로, 아까 이제 서두에 제가 말씀 한번 드렸죠. 대형 카페는 또 대형 카페 나름대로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야 이게 순이익으로 놓고 보면은 또, 예, 사실 실제 이 운영을 하시는 분들, 이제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또 그렇게까지 또 안 남을 수가 있어요. 물론 뭐 여기 사장님은 제가 누군지도 모르는 분인데 <laughs> 어쨌든 예. 보통의 일반적인 상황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되는 곳은 더 잘 될 수 있게끔, 예, 안 되는 곳이 있다면 좀 살아날 수 있게끔 제가 앞으로 계속 이렇게 자영업자분들을 좀, 어, 도와드리고 홍보도 좀 하고 우리 지역경제 아주 탄탄하게 살아날 수 있도록 미약한 힘이나마 보탤 수 있도록 계속 이 편, 삼 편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국에 계신 사장님들 마재광이 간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뭐 비록 조회수는 <laughs> 나오지 않겠지언정 그래도 또 이렇게, 예, 무료로 어쨌든 뭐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니까요. 또 저도 이제 손님의 한 사람으로서 가서 또 이제 식사를 하는 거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예, 우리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사장님들 적극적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재광TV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아주 배가 잔뜩 부릅니다. 하면서 마재광이 간다 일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